모든 흡연자의 금연을 위해서 금연 지킴이를 자처해서 찾아온 사연을 읽어주는 알지 라디오의 라디오 디제이 알지입니다. 오늘은 라디오 첫 시작을 여는 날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금연 지킴이로서 청취자분의 사연을 들어보고 그에 대해 같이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그럼 방금 귀여운 찍찍이님이 보내주신 사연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들어 아버지가 가족들 앞에서는 직접적인 흡연은 안 하시지만 화장실에서 담배를 피우시거나 집안에서 흡연을 하십니다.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키지만 냄새가 배어 불쾌하기도 하고 우리 가족들이 직접적인 연기를 마시지는 않으신다고 집안 흡연은 괜찮다고 하시는데 과연 이게 정말 괜찮은 건가요? 아, 이거 정말 저도 궁금한 사연이었는데요. 이 사연을 보고 예전에 보았던 보이지 않는 흡연의 위험성을 담은 이비에스 다큐멘터리 특집 방송이 생각나네요. 이 방송의 이야기를 토대로 제가 청취자분 사연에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차 간접 흡연의 위험성을 잘 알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삼 차 간접 흡연에 대해서는 아시는 분이 있을까요? 아, 몇몇 분들은 아시고 있다는 분들도 있는데 대부분 모르신다는 댓글들이 많으시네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 차 간접 흡연은 주위의 흡연자가 내뿜는 담배 연기를 비흡연자가 호흡기를 통해서 들이마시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삼 차 간접 흡연은 흡연자의 몸에서 니코틴과 같은 유해물질이 집안의 벽이나 가구, 커튼 등에 붙어 발암물질을 만들어 흡연자가 머무른 공간에만 같이 있어도 가족들은 간접 흡연의 피해자가 됩니다. 만약 집안 흡연을 했을 시 아무리 창문을 열고 환기나 청소를 했다 할지라도 간접 흡연을 통해 남아있는 발암물질들은 우리가 보이지 않게 존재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실제로 이 이비에스 방송에서는 흡연자이신 아버지가 있는 세 가족을 소개하며 삼 차 간접 흡연의 위험성을 더욱더 보여줬는데요. 처음에 흡연의 위험성이 담긴 영상을 시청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새 아버지는 그다지 그 위험성이 와닿지 않는 반응을 보여주면서 조금 조심하면 되지 라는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하여 이 제작진분들은 흡연 가정에 존재하는 먼지를 채집하여 발암물질이 어느 정도 함유되어 있는지, 그리고 흡연 환경에 노출된 가족들의 모발, 소변 등에서 발암물질의 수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등을 측정하였는데, 그 결과는 삼 차 간접 흡연의 위험성을 바로 알 수 있듯이 간접 흡연 환경에 오랫동안 노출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지금 한 청취자분께서 그럼 집에 와서 샤워도 깨끗이 바로 하고 옷도 갈아입으면 되지 않나요? 라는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과연 흡연 후 집에 와서 깨끗이 샤워하고 옷을 갈아입는다면 삼 차 간접 흡연의 위험성을 막을 수 있을까요? 이러한 부분도 바로 방송에서 나와 있었습니다. 세 아버지 중 한 아버님의 사례를 보면 이 주 동안 샤워를 철저히 깨끗하게 했음에도 낮아지지 않는 코티닌 수치에 간접 흡연을 조심하는 것이 아닌 정말 금연만이 확실한 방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보내주신 사연에 대해 답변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아직 흡연하고 계신 청취자분들이 오늘 저희 알지 라디오를 들으시고 꼭 금연 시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만의 건강이 아니라 가족, 친구 등 내 주위 사람들이 흡연의 위험에 벗어날 수 있도록 오늘부터라도 우리 함께 금연을 시작해보기로 약속하고 실천해 나갑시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금연 명언을 읽어드림과 동시에 라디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담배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신경질을 덜 부리게 한다고 믿는다. 그러나 사실은 흡연이 스트레스의 원인이다. 이상으로 사연을 읽어주는 알지 라디오의 디제이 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